영어 성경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God is spirit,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spirit and in truth. John four twenty-four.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God is spirit, spirit입니다. 예. 하나님은 영이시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I am a boy. 나는 소년이다. 같은 형식입니다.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했는데 worship 하면 경배하다, 예배하다, 동사이죠. 근데 worshipper 하는 거는 동사에다 er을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worshipper, 경배자, 예배자. Teach, 가르치다, teacher, 가르치는 사람, 그래서 선생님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his worshippers, 그의 경배자들, 그라는 건 앞에 나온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경배자들은 must, 해야만 한다. Must worship, 경배해야만 한다. 무엇으로? In spirit, 영으로. 그리고 and in truth, 아, 진리로. 구조가 너무 심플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래서 in에 대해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He is depressed. 생활 속에서 많이 또 쓸 수가 있겠죠. 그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우울하다 이런 뜻이에요. He is depressed. Depressed가 일종의 이제 형용사화돼서 I am tired 하고 단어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He is tired 하는 거나 he is depressed 같은 말 이제 어, 패턴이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단어가 좀 복잡하고 어렵게 보일 뿐이지 우리가 생활에서 어, 좀 스트레스 받고 또 어, 우울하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he is depressed. 이렇게 말할 거를 in을 써서 하는 걸 연습하는 겁니다. He is in a depressed mood. 무드를 꼭 달콤한 어떤 연애하는 그런 무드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he is, he is in a depressed mood.
그는 조금 아, 우울한 분위기에 그런 우울한 상태에 놓여 있다. in을 쓰게 되면 그 상태를 강조하는 거죠. 그 다음에 he is in love with him. He, she loves, she loves him. 이렇게 할 거를 그렇게 하면 행위적으로 말하는 거고요. 이거는 상태를 나타내. 그녀는 그와 사랑에 빠져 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빠져 있는 상태다. 이런 점을 강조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he is in trouble. He's는 he's의 줄임말이죠. He's in trouble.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다. 이거죠. 이걸 할 때 우리말로 어려움에 처해 있다. 처해 있다는 뭐지? 이게 아니고 in trouble. He is in trouble. 네. 또 나는 지금 어, 시간적 여유가 없다. 바쁘다 하는 말을 I am in a hurry. 나는 서둘러야 해. 이런, 이런 상태죠. I am in a hurry. In a hurry가 하나의 숙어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I need to leave now. 지금 당장 갈 필요가, 떠날 필요가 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John은 요한을 말하죠. 그래서 John four twenty-four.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God is spirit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spirit and in truth. John four twenty-four. God is spirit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spirit and in truth. John four twenty-four.